너빌르러 슬라임. 안녕하세요, 꽃송이들. 오늘은 저의 빅피처의 날. 바로바로 슬라임을 일도 모르시는 저희 아버지에게 문구점 신상 슬라임들을 촤라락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릴 거예요. 응? 그럼 무엇이 빅피처냐고요? 얘네들 가지고 완전 재밌게 놀고 용돈을 더 받아보겠습니다. 그럼 저의 용돈 받기 미션 성공할 수 있을지 바로 고고 싱! 아빠빠빠빠빠빠빠! 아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우리 딸 왜 무섭게 부르고 그래? <laughs>
내가 아빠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
갑자기 선물? 뭔가 의심스러운데.
잠시만. 짜잔! 내가 맨날 가지고 놀 때마다 아빠가 궁금해했던 슬라임들이에요.
엉? 내가 궁금해했다고?
응, 응. 아빠도 마음에 들지?
그, 그래. 마음에 드네. 허허허허.
역시 역시 우리 아빠 최고! 아참, 이거 완전 신상들인데 아빠한테 처음으로 보여주는 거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그럼 빨리 같이 놀아요. 자, 첫 번째 슬라임들. 아빠, 이거는 클리어류. 클리어류. 이렇게 투명한 느낌의 슬라임들을 클리어류 슬라임이라고 하는데 문구점 슬라임에 이렇게 다양한 슬라임들이 나와요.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제품들도 있고 이름도 너무 귀엽죠, 아빠? 아빠는 여기서 뭐부터 보고 싶어? 히히히, 우리 아빠는 다이어트가 필요하니까 다이어트 과일 도시락. 오, 근데 이름이랑은 다르게 과일이 하나도 없어. <laughs> 와, 아빠, 아빠 이거 보세요. 완전 맑고 예쁘죠? 자, 이제 내가 한번 만져볼게요. 슬라임은 슉! 이렇게 손가락으로 꼭꼭꼭 꼭꼭꼭 이렇게 넣는 거예요. 오, 와, 아빠한테 보여주려고 하니까 첫 번째 슬라임부터 완전 좋아요. 자, 아빠도 이제 슬라임 매력에 빠져볼까요? 와, 와, 대용량에다가 느낌도 진짜 좋지? 문구점에도 요새 이렇게 좋은 슬라임들이 많이 나와서 아, 구매할 게 너무 많아요. 슉슉 슉. 그 다음은 슬라임 뽀시래기. 오, 이름도 진짜 귀엽지? <laughs> 자, 이 슬라임은 요걸로 슈. 헉, 어떡하지? 어... 아빠, 이거는 어... <laughs> 젤몬이라고 하는 건데, 어, 이거는 액괴 만들 때 재료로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뜯어질 때는 수제비 놀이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버지. <laughs> 그 다음은 투명 클리어 젤리 괴물. 오, 이것도 진짜 투명해. 자, 오, 아버지 잠시만요. 이상하다. 안 되는데. <laughs> 오, 아빠 이거 보세요. 완전 반짝반짝한 게 유리알 같죠? 와, 와! 와, 느낌 좋다, 느낌 좋다. <laughs> 어? 그런데 이건 이천십팔 년 시월 거네? 이거 작년 거네, 작년 거. 아빠, 혹시나 나 선물 주려고 문구점 슬라임 살 때는 날짜도 확인해주세요. 짜잔! 아빠, 그 다음은 아빠가 제일 좋아할 것 같은 슬라임들이에요. 이름은 밀크 shaving. 그 아빠 맨날 턱에 막 이렇게 쓱쓱 면도? 그거 면도할 때 쓰는 shaving foam. 그거랑 비슷해서 아빠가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아빠 좋지? 그럼 아빠가 좋아할지 빨리 열어볼게요. 오, 일단 색깔 좋고. 와, 아빠 이건 저도 좋아하는 약간 점토 느낌인 것 같아요. 점토 느낌이 뭐냐면, 자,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 와, 보들보들. 처음 조금 기름진 느낌은 이렇게 살살 살살. 어. 아니에요 아빠, 살살 해줘야 되는데 제가 힘을 줬을 뿐이에요. 슉. 이렇게 하면 엄청 부드러워요. 뭔가 가래떡 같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슉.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초코. 와, 이 기름진 느낌 제가 한번 손으로 풀어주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재미예요 아빠. 자, 오, 와, 완전 부드러워. 처음 클리어 슬라임이랑 완전 느낌 다르죠? 이 맛에 슬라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쭉, 뽕! 와! <laughs> 그 다음에 문구점 슬라임들 중에 제일 첨방첨방한 치젤몬 유형. 사실 아빠 딸은 치젤몬 같은 창방창방한 거 진짜 좋아하는데 요새는 좀 갈라지는 게 많아서 속상해요. 요즘은 이렇게 통에도 귀엽게 나오는데 이거 페이크니까 속지 마세요. 아, 제가 좋아하는 이 찰방거리는 느낌. 아빠 아빠 집중 집중! 치젤몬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이 찰방거림! 물장구 치는 느낌이에요. 올해 아버지가 바쁘셔서 비록 여름휴가는 못 갔지만 걱정 마십시오 아버지. 저는 이 치젤몬들과 함께 노느라 여름휴가를 갔다 온 것 같아요. 어, 요즘 조금 갈라지는 게 많았는데 역시 아버지께 보여주려고 하니 느낌이 좋은 슬라임이었어요. 치젤몬 유형. 어? 뽀뽀뽀. 와, 색깔 너무 이쁘다. 헐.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버지. 이렇게 조금 끊어지는 것도 최근에 제가 업그레이드한 것처럼 액괴로 만들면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매직 컬러 치즈. 오, 요즘에는 거의 다 이렇게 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빠, 위생도 최고죠?
아, 느낌 좋다. 얼, 괜찮습니다, 아버지! 합치! <laughs> 와, 아빠 이걸로 액괴 만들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조만간 얘로 액괴 만들어서 아빠 가지고 놀게 해줄게요. 짜잔! 그 다음은 바로 너빌루러 슬라임! 근데 비밀인데 문구점에 이렇게 예쁜 슬라임들은 거의 느낌이 안 좋아요. 어, 뭔가 이 댕댕한 느낌? 일단 아, 눈호강 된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거 뭐지? 아빠 잠시만요. 오! 많이 발전했는데? 예전에는 이런 슬라임들이 아까 아빠한테 말씀드렸던 수제비? 그거 하기 딱 좋았는데, 오, 그래도 느낌이 많이 좋아졌어요. 만질수록 조금 댕댕해지긴 하는데도 오, 이 정도면 약간 글리세린만 추가해주면 느낌 좋을 것 같은데? 아버지, 이것 좀 보세요! 글리세린 한 방울에 이렇게 느낌이 좋아졌어요. 와, 아, 이렇게 느낌이 좋으면 앞으로 이런 애들도 사야 되는데 어떡하지? 쭉 예쁘죠, 아빠? 자, 아빠에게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슬라임! 바로 푸딩 푸딩이 퐁! 아버지, 제가 푸딩이 집사로서 이 슬라임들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도저히 고민이 돼서 색깔도 있는 대로 네 가지 다 구매했어요. 다 잘했죠? <laughs> 아버지, 이 예쁜 색깔들을 보고 어떻게 하나만 고르겠습니까? 노랑이부터. 와, 오, 엄청 특이한 질감이에요. 와, 이 쭉 늘어나는 느낌? 아빠, 아빠, 이것 좀 봐요. 이렇게, 오, 매일 신기한 슬라임들이 계속 나와서 하나를 고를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약간 질깃질깃해서 좀 특이한 느낌이긴 한데, 아, 뭔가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링꾸. 와, 어, 노랑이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데? 아이고, 이래서 하나를 살 수가 없어. 어, 얘는 또 댕댕하다. 얘는 제일 느낌 좋은데? 아빠, 아빠! 오늘 나랑 같이 노니까 어땠어? 문구점에서 신상들만 해도 이렇게 다양한데 어, 정말 매번 구매할 때마다 고민이 너무 많이 돼요. 그래서 말인데 아버지, 용돈 좀 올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소녀 부탁드리옵니다.
지금 아빠 고민하는 거야? 음, 그럼 우리 꽃송이들이 정해주는 걸로 해주세요. 꽃송이들이 투표로 올려달라고 하면 올려주기! Yes! 보고 계시나요, 꽃송이 분들? 부디 용돈이 오를 수 있게 힘을 주세요! 여러분만 믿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꽃송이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